한강의 아침입니다. 현재 6시 조금 못됐습니다. 해가 떠오르는 장면 장관입니다.
Sorry ass DJ. Sorry ass DJ. Sorry ass DJ.
매일 여행하는 기분으로 자전거 탑니다. 지금 영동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다리가 영동대교고 조금 멀리 롯데월드 몰 건물도 보입니다. 땀은 나지만 아주 상쾌한 아침이네요. 떠오르는 해를 맞으며 한강을 달리는 이 기분, 최고입니다. 옆은 지금 초록초록합니다. 이제 꽃은 지고 어느 정도, 실력의 계절 5월.
지금 여름철 대비 준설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양재천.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자전거 타기에는 아주 미세먼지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지금 양재천 한창 준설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작년 여름 완전 뻘밭이었는데 장마졌을 때 올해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